어머나 세상에 이런 일이, 이렇게 햇살 좋은 날에 학교 가는 길 널 만나다니, 너와 어깨를 나란히 걸을 수 있다니, 심장이 쿵쿵쿵거리고 얼굴이 화끈거리고 괜히만 웃음이 새어나와. 바보 같아 보이지만 네가 우연은 아닐 거야, 꿈도 아닐 거야, 정말 너 날 기다린 거 아니야. 매일매일 똑같이 지나는 루틴이 왜 이리 설레는 건데. 어쩌다 아니잖아.
허가서 교육법 시행령 제8조 및 초중등교육법 제13조 규정에 의하여 2022학년도 본교에 배정받은 김주환, 소개, 김현재,
네!
한희연, 황은수, 네, 송채윤은 오늘 결석했습니다.
네!
이상 총 5명의 학생을 입학을 허가합니다. 2022년 3월 2일 합천가야초등학교장 김정수.
차렷, 교장선생님께 인사. 자,
조우현 대답하세요. 김다은, 이태준, 유민준, 정수현, 김별, 김보경, 전하민, 김은호, 강찬율, 한희주, 박세윤, 한태희, 태희. 예, 이상 총 13명은 유아교육법 제2조 제1항 및 합천가야초등학교 병설유치원의 입학 자격 요건을 갖추었으므로 유아교육법 시행령 규정에 의거 본원의 입학을 허가합니다. 2022년 3월 2일 합천가야초등학교장 김정수. 축하해요.
자, 차렷 인사. 네, 앉으세요.
이 길의 시간이 매일 이어지길 기도해. 우연은 아닐 거야, 꿈도 아닐 거야, 정말 너 날 기다리.